우리 냉면 맛은 아마 별로 안 바뀌었을 것 같아, 내 생각에. 저는 흥남집 권기순입니다. 저희 시어머니가 이제 이사 후 때 때 피난 오셨다가 서울로 오셔가지고 아무것도 할 일이 없으니까는 쌀국수라는 걸 눌러드렸어요. 가루 가져오면은 싹을 받고 눌러드리고, 처음서부터 냉면집을 한 것은 아니었죠. 우리 집은 항상 잔치집 같았어요. 그냥 만남의 장소처럼 그 친구분들 그냥 이렇게 소식 통해서 오시고 반갑다고 그냥 서로 얼싸안고 우시고 냉면 한 그릇씩 잡숫고는 옛날 얘기들 하시고 하루 종일 노시다 가시고 그러겠지. 우리 집인 냉면밖에 없으니까 회냉면이 제일 첫째고 모든 재료는 최고로 갖다 써요. 재료만큼은 아끼지 않고 우리가 매일 먹잖아요. 손님만 드리는 게 아니에요. 우리 식구들이 다 먹으니까. 아, 진로. 우리 진로 질 많이 팔잖아, 우리 집에서. 진로라는 거는 옛날 사람은 다 알죠. 귀한 소주니까. 지금 그러면서 이 흥남집이라는 이름을 영원히 갖고 싶고 음식이라든가 모든 걸 다 그대로 보존했으면 좋겠어. 중간에 바뀌지 않고. 그러니까 그렇게 몇십 년씩 있겠죠. 우린 계속 먹어왔으니까는 진로처럼 안 바뀌고 그대로 영원히 살아갔으면 좋겠어요. 진로 천구백이십사 헤리티지 축하합니다. 나이 많은 사람은 이거 외우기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